한 구원자라는 제목으로 우리 사사기 삼 장 말씀 봅니다. 작년 초에 영국 비비씨 방송이 재밌는 기사를 하나 냈습니다. 스물일곱 살의 한 인도 남성이 자신의 동의를 받지 않고 자신을 낳았다는 이유로 부모를 고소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뭄바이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이 남자의 이름은 라파엘 세뮤얼이었습니다. 이 남자의 주장은 태어나면 평생 고통 속에 살아야 하기 때문에 아기를 낳는 것은 잘못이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세뮤얼은 자기 주장을 담은 페이스북 페이지도 만들었습니다. 보여주세요. 니힐라랜드라는 이 페북 페이지에서 이렇게 주장합니다. 아기를 낳는 것은 노예화하기 위한 것이다. 부모는 장난감이나 반려동물 대신 아기를 낳는다. 부모에게 어떤 것도 빚진 것이 없으며 우리는 단지 부모의 오락거리일 뿐이다. 이 계정에 수많은 댓글들이 달렸는데 대부분 부정적인 얘기들이라고 해요. 어, 부모님에게 실컷 두들겨 맞을 것 같지만 다행히도 이 사람이 부모와의 관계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 둘 다 변호사인데 이 아들의 고소를 그냥 유머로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이렇게 말해요. 라파엘이 자기가 태어나기 전 우리가 동의를 받으려 노력할 수 있었다는 점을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다면 내가 잘못했다고 인정하겠다. 이 세뮤얼의 소송 계획의 어머니는 아, 받아들이겠다면서 법정에서 너를 무너뜨리겠다라고 <laughs> 응수를 했습니다. 세뮤얼은 소송을 진행하려고 변호사를 찾고 있지만 아무도 변호를 맡지 않으려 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이 라파엘 세뮤얼의 케이스는 좀 엉뚱한 사람이고 약간 극단적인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충분히 일어날 법합니다. 왜 날 낳으셨어요? 이런 말 들으면 모든 부모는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갑니다. 내가 이런 말 들으려고 이런 고생을 했나? 입덧하면서 토하면서 점점 무거워지는 몸으로 할 일을 다 해가면서 열 달 동안 품었다가 해산의 고통을 겪으면서 낳았는데 말 안 통하는 갓난애기 젖먹이고 재우고 달래고 기저귀 가느라 잠도 못 자고 하루 종일 어지럽고 이제 걷더니 말할 줄 알더니 이런저런 사고 치는 거 다 뒤치다꺼리 하다 보면 하루가 어떻게 가는 줄 모르고 그러다 초딩되고 중딩되면서 엄마를 아빠를 왕따 시키고 말도 안 하더니 어느 날 갑자기 하는 말, 도대체 왜 날 낳으셨어요? 엄마 아빠 마음에 분노와 배신감이 치밀어 오릅니다. 핏덩이를 사람 만들어 놨더니 뭐? 물론 이해는 갑니다. 질풍노도의 시기에 하루에도 마음이 수없이 오락가락하고 심할 때는 생을 마감하고 싶다는 마음도 드는 나이라 충분히 이해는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한다는 것은 최소한 한 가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건 부모님의 은혜죠. 내가 태어나기 전 뱃속에 있을 때부터 받아온 부모의 은혜를 모르거나 자기 감정이 앞서다 보니 은혜를 잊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죽고 동시대 믿음의 형님 누님들이 다 죽고 시작된 다른 세대가 이와 같았습니다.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면서 날마다 울고 있길래, 통곡하면서 우리 좀 구원해달라고 부르짖길래 구원해줬더니, 사막에서 사십 년 살이하는데 신발에 옷에 구멍 하나 안 나고 인도해줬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는 그 싸움꾼 같은 원주민들 싹 다 이기게 해주시고 정착시켰더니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것입니다. 칠 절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아버지가 되고 싶으셨어요. 근데 이스라엘이 어떤 상태가 됐냐? 마치 용돈 필요할 때만 하나님한테 톡하는 사이가 된 거예요. 돈 떨어지면 아빠 용돈 좀, 돈 보내주면 한참 연락 없다가 또 돈 떨어지면 아빠 용돈 좀. 아빠와 사이는 이래놓고 평소에는 바알과 아세라라는 좀 놀 줄 아는 친구들과만 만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은 내가 필요할 때만 찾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칠 절에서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었다고 하는데, 이 잊었다는 동사는 히브리어로 잘못 놓다, 잘못 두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내 마음의 중심에 둬야 하는데 마음 밖에 둔 상태가 잊어버리다입니다. 우리도 그렇죠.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으면 잊어버리듯이 하나님을 내 마음 밖에 놔두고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에요. 우리 청년부가 이 비대면 비접촉 시대니까 소모임까지 다 쉬고 할 수 있지만은 한큐 모임을 하고 토요일마다 온라인 기도회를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계속 잊어버린 상태로 살지 않도록 제자리에 모시려는 노력이에요. 바쁜 하루를 살다 보니까 어느새 내 생각 밖으로 밀어내버린 하나님을 다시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려는 노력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은 하나님을 모시지 않으면 반드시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은 그 텅 빈 마음을 바알과 아세라로 채웠습니다. 그 당시에 우상이었죠. 홍해바다를 기적적으로 건넌 후에는 금반지 금목걸이를 모아 만든 황금 송아지로 하나님을 대체했어요. 최고의 지혜자였던 솔로몬 왕은 초반에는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셨지만 나중에는 수많은 여인들에게 마음을 다 빼앗겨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 유명한 부부가 나오죠. 우리는 이렇게 유명해지면 안 되는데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입니다. 이들은 원래 하나님께 드리려고 자기 땅을 팔아요. 그런데 그 두터운 땅값을 직접 만져보고 세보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 돈을 마음 중심에 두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고 일부만 드렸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도 그러셨죠. 너희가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우리 마음의 주인은 한 사람만 가능해요. 하나만 가능해요. 근데 그게 하나님이 되느냐 다른 것이 되느냐, 이게 우리 평생에 계속되는 영적 줄다리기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삶으로 이것을 드러내 보여주기를 원하세요. 말로만 주님 사랑한다 하지 않고 삶으로 보여드릴 때 크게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으니 아 이제 좀 편하게 먹고 살게 하시지 왜 저 무시무시한 원주민들을 남겨두셨냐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도 괴로운 일들 만나면 그러잖아요. 하나님 이제 좀 편하게 살게 해주세요. 편하게 신앙생활하게 평탄한 인생 좀 살게 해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그게 아니었어요. 사 절 볼까요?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면 그 믿음을 보여줘라. 내가 정말 네 인생의 주인이라면 그 믿음대로 반응하는 걸 보여줘라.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것을 믿는다면 그것을 보여줘라. 하지만 이스라엘은 이 테스트가 이 단계, 삼 단계로 가기도 전에 일찌감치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것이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 평생 갚아도 다 갚을 수 없는 은혜를 받았지만 잊어버립니다. 왜 날 낳으셨어요? 라고 묻는 자녀처럼 왜 날 구원하셨어요? 라고 묻는 듯이 하나님과 아무 상관 관계 없이 사는 그들에게 하나님 진노하십니다. 팔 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여기서 진노하다는 영어 성경으로 보면 burn, kindle이라는 뜻 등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 진노가, 그 화가 뜨겁게 불타오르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랑이 크면 질투도 크죠. 그냥 내버리고 포기하셔도 될 텐데 불처럼 타오르는 뜨거운 질투하심으로 오히려 그들을 향한 사랑이 변함없음을 보여주고 계신 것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팔 절을 이어서 보면 이스라엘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근처에 있던 메소보다미아 나라의 왕의 손에 파십니다. 아, 하나님 너무하시네. 아, 자기 백성을 팔다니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정반대의 말씀이에요. 파셨다는 것은 내버려진 물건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원래 소유자가 있는데 다른 사람 손에 팔았다는 뜻이에요. 왜 날 구원하셨어요? 난 당신에게 이제 별 관심 없는데 라며 하나님을 잊고 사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계속 자기 소유 삼고 계셨던 것입니다.
잠시 메소포타미아 왕에게 파신 것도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려는 섭리였죠. 이 왕의 이름이 나오는데 구산 리사다임이라고 나오죠. 그 뜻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리사다임은 두 배나 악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구산 리사다임은 두 배나 악한 구산, 매우 악랄한 구산이라는 말이 됩니다. 아마도 이스라엘이 붙여준 별명인 듯 싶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타올랐으면 이렇게 악하디 악한 왕의 손에 팔아넘기십니다. 자녀를 포기하지 않는 아버지의 채찍이었죠. 여러분, 이번에 우리나라를 훑고 간 바비라는 태풍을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다루면서 인터뷰한 취약 계층이 있었습니다. 홍수로 침수 피해를 당한 사람들이었어요. 집에 지붕이 날아가서 텐트에서 자고 있고 아직 복구가 덜 된 사람들을 찾아가서 인터뷰를 했어요. 이들에게 이 역대급 태풍이 오고 있다는 소식은 정말 속마음이 다 무너지는 소식이었죠. 물에 잠겼던 집에 아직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고 악취가 막 많이 나고 있는데 역대급으로 강한 태풍이 또 오고 있다고? 이스라엘에게 구산 리사다임 왕은 이런 존재였어요. 두 배나 악랄했어요. 추수 앞두고 메뚜기 떼가 쫙 잔뜩 날라와서 곡식을 싹쓸이 해갔는데 하필 그때 쳐들어와서 그나마 남아있던 잔 곡식까지 전부 빼앗아갈 정도로 악랄한 왕이었다는 것이에요. 이 구산 리사다임 왕을 팔 년이나 섬기게 합니다. 뼈를 깎는 고통의 세월을 팔 년이나 보냅니다. 하나님을 잊고 살던 이스라엘은 그제서야 마음 밖에 내다놨던 하나님을 다시 찾게 됩니다. 우리 구 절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이스라엘을 파셨던 하나님은 그러나 파신 후에도 그 귀를 결코 닫지 않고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제가 요번에 중고나라 카페에 들어가서 한번 세어봤어요. 세봤더니 지금까지 제가 다른 사람에게 판 물건이 사십 개가 넘더라고요. 그런데 팔고 나서 아이고 아까웠다, 왜 팔았을까, 자꾸 생각난다, 이런 물건 하나도 없습니다. 딴 사람에게 팔고 나면 끝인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산 리사다임에게 파신 후에도 단 한순간도 그 귀를 닫지 않고 자기를 찾기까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그러다 이스라엘이 부르짖자 기다렸다는 듯이 한 구원자를 보내주십니다. 그 구원자를 통해서 팔 년 동안 매우 악한 왕의 손에 시달려 살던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하십니다. 자기 백성을 도로 찾기로 결심하신 것이에요.
영화 기생, 기생충에 나와서 유명해진 대사가 있죠. 아들아, 넌 계획이 다 있구나. 하나님도 계획이 다 있으셨어요. 이 계획에는 우리 중 단 한 사람도 제외되지 않습니다. 비록 먼저 하나님을 버린 건 이스라엘이었지만 그들을 구원할 계획을 미리 다 준비하셨어요. 그 계획의 하이라이트는 한 구원자였습니다. 그 구원자는 사사기에 등장하는 첫 번째 사사였습니다. 그 사사의 이름은 옷니엘이었죠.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라는 뜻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 옷니엘을 소개하는 표현이 독특해요. 보통은 성경에서 누구의 아들 누구라고 소개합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 다윗의 아들 솔로몬, 요한의 아들 시몬. 그런데 구 절 보면 사사 옷니엘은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이라고 소개합니다. 갈렙의 동생인 그나스가 있었고 그 그나스의 아들이 옷니엘이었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갈리, 갈렙은 옷니엘의 삼촌이었어요. 이렇게 굳이 갈렙을 언급한 이유를 많은 신학자들이 갈렙과 옷니엘의 신앙 질감이 비슷해서였다고 봅니다. 갈렙은 누구였습니까? 순종의 사람이었죠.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아낙 사람은 기골이 장대했어요. 고대 거인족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죄다 서장훈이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했어요. 그런데 나이 팔십 먹은 갈렙은 그 땅을, 그 산지를 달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했어요. 하나님이 주시겠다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내가 그들을 쫓아낼 수 있다고 믿은 것입니다. 갈렙의 조카였던 옷니엘도 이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이면 그대로 되리라 믿는 유산을 이어받았어요. 옷니엘이 사사로 세워질 때 나이도 약 팔십 세였습니다. 다 늙은 노인이었고 손주들 재롱 보며 차려주는 밥 먹으며 편히 살아도 될 때에 하나님이 불러 세우십니다. 그리고 십 절 보면 전쟁터에 나가 싸우자 두 배나 악한 구산 리사다임 왕을 이기고 이스라엘을 구원합니다. 옷니엘은 대단한 사사였어요. 오직 하나님만 믿고 나가 승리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옷니엘을 부각시키지 않고 치하하지 않습니다. 십 절을 우리 다시 자세히 볼까요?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잘 보면 이 전쟁을 주도해 가시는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임하셨으므로 옷니엘은 담대히 싸움터로 나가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그 왕을 옷니엘 손에 넘겨주셨으므로 이기게 됩니다. 이 전쟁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 손에 있었음을 계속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무리 큰 적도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 손에 넘겨주시면 끝나는 것입니다. 아무리 위태위태한 상황도 하나님이 우리 손에 넘겨주시면 상황 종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지금도 계속 역사하고 있습니다. 내 인생의 모든 일이 하나님 손에 쥐어져 있는 것이에요. 십 절이 말하는 옷니엘의 손은 사실 하나님의 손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일개 옷니엘 앞에 구산 리사다임 왕은 골리앗처럼 거대한 문제였어요. 그리고 실제 골리앗 앞에 섰던 다윗 역시 열일곱 살 먹은 어린 청소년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온 세상을 쥐고 계신 하나님의 손을 믿고 골리앗을 향해 이렇게 외치죠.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골리앗의 이마를 향해 돌을 던진 손은 사실 다윗을 사용하신 하나님의 손이었던 것입니다. 내가 혼자 있을 때 내 손은 그저 연약한 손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 손은 곧 하나님의 손이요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팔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 전에 봤던 아모스서에서 너희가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하신 것이에요. 우리가 이번 한 주를 살면서도 계속 찾아야 할 분은 오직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이신 하나님뿐입니다. 내 약해진 손, 내 약해진 마음을 일으킬 분도 하나님뿐입니다. 지쳐서 구부러진 내 등을 여전히 밀어주고 계신 것도 하나님의 손입니다. 영화 반지의 제왕 마지막 편에서 더 이상 못 가겠다고 포기하겠다고 하는 주인공 프로도에게 끊임없이 용기를 주며 손을 내미는 샘이라는 역할이 나오죠. 사진 보여주세요. 샘이 아니었다면 프로도는 절대 완주하지 못했을 것이에요. 우리 인생이라는 마라톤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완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옷니엘의 손이 하나님의 손 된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의 손도 하나님의 손으로 사용됩니다. 이렇게 볼 때 우리 인생의 진정한 사사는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인 것입니다.
구산 리사다임처럼 두 갑절로 악한 이 세상을 사는 것이 괴로울 때가 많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믿어야 할 말씀은 십 절 말씀대로 이 악한 세상 속 내 앞에 놓인 그 문제를 우리 손에 넘겨주실 능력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약속입니다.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은 이후 사십 년을 더 살다가 죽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사십 년 동안 누리던 평화도 깨지게 됩니다. 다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기게 된 것입니다. 옷니엘을 통한 구원은 이렇게 일시적이었습니다. 구원자로 소개됐지만 완전한 구원자는 못 되었습니다. 이 사사기에 열두 명의 사사가 등장하거든요. 하지만 그중 한 사람도 완전한 구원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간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일회성 구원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구약 성경에서 잠깐씩 경험하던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그 구원은 우리 모든 죄를 완전히 없애 죄에서 해방하신 구원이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게 하는 구원이요, 옛 습관대로 살려는 우리가 거룩한 습관을 갖도록 도우시는 구원이요, 한 번 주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빼앗기지 않고 천국 가는 날까지 누리게 하시는 구원이요, 우리의 몸과 마음을 고쳐주시고 회복시키시는 구원이요, 세상의 쾌락과 하나님을 맞바꾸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는 구원이요, 세상이 넓은 길로 유혹해도 예수를 선택하며 좁은 길을 걸어가게 하시는 구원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여러분, 모든 상황 속에서 이 이름을 믿으십시오. 예수 이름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우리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만이 우리를 살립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 우리 눈에는 구산 리사다임 같은 고통만이 보이지만, 하나님을 찾으며 부르짖을 때 우리 눈에는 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도우시는 손을 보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을 잘못 모셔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분을 가장 존귀하게 여기며 마음 중심에 모시며 살고 있지 않다면 예수의 이름을 의지해 부르짖으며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에게 반드시 찾아오시며 반드시 만나주십니다. 우리의 힘은 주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쁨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으로 사는 이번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사기에 나오는 첫 사사였던 옷니엘의 기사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주님을 잊고 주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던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다시 부르며 주님을 찾을 때에 주께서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한 구원자를 세워 사십 년 동안의 평화를, 평안의 시간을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께서 완전한 구원자, 영원한 구원자, 완전한 능력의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사는 이 세상, 내가 만나는 문제들은 구산 리사다임처럼 악랄하고 너무나 악하고 우리를 너무나 괴롭게 할 때가 있지만, 주님, 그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찾을 때에, 잊고 있었던 하나님을 다시 한번 부를 때에 주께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기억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을 다시 한번 붙잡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 이번 한 주도 우리가 이 악하고 어려운 세상 속에 살지만 그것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 구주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도 지쳐 쓰러지지 않고 다시 일어나 주님 나라를 향하여 담대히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 이번 한 주도 살아갈 힘과 은혜를 주시고 다시 말씀 앞에 돌아오게 해주시고 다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날마다 주님을 찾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